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클레어의 잘고뉴 클레어입니다. 저는 지금 <laughs> 눈 내리는 여의도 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옆에. <laughs> 지금 너무 추운데요. 이렇게 춥고 눈 내리는 날에는 그저 따뜻한 집에 들어가서 아랫목에 누워 있어야 되는데, 사실 서울에서 따뜻한 아랫목 하나 갖기가 너무 힘든 게 현실이죠. 살인적인 서울 집값, 과연 전 세계와 비교해서 전 세계 주요 도시들의 부동산 버블 지수와 비교해서 서울이 정말 더 오를 것인가? <laughs> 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 특별한 클레어의 잘고뉴 시작하겠습니다.
네, 앞에 인트로에서 보셨듯이 오늘의 주제는 굉장히 논쟁이 많은 서울의 집값, 정상인가 비정상인가, 버블인가 아닌가, <laughs> 지금이라도 영끌이 해가지고 <laughs> 영원까지 끌어서 담보로 <laughs> 대출을 받아 집을 사야 하는 것인가, 아니면 이게 곧 터질 버블이니까 기다렸다가 사야 하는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부동산은 정말 정말 예측하기가 힘들죠. 여러 가지 정부 정책과 기조가 나왔지만 시장의 반응을 예상할 수가 없고 항상 이변이 있기 때문에 부동산은 진짜 그 어느 때보다 더 어려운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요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동산 버블에 대한 주제로 한다고 하니까 저랑 가까운 부동산에 굉장히 관심 많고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 말렸어요. 너 그러다가 뼈도 못 추린다. <laughs> 네, 저도 알고 있습니다. 저는 부동산 전문가도 아니고 투자의 조언을 여러분 이 영상에서 기대를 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이 판단을 할 수 있는 근거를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사실 서울의 집값이 떨어집니다, 안 떨어집니다, 누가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해주면 되게 편하잖아요. 서울의 집값이 정말 버블이다 아니다. 근데 그 얘기를 비슷하게 해주는 지표를 제가 찾았어요. 뭐냐면 UBS라는 스위스계 투자은행인데 이 은행에서 매해 전 세계 주요 도시의 집값의 버블 지수를 발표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2019년에 작년에 세계 23개 주요 도시의 집값이 터질 것인가 안 터질 것인가 지켜봐야 하는가 아니면 저평가되는가에 대한 지수를 매겨서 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그 도표를 좀 보면서 저의 사견을 접드릴까 하는데, 네, 그래서 여러분 이 도표를 보시면 24개의 도시 중에 제목이 UBS Global Real Estate Bubble Index, UBS에서 발표한 글로벌 부동산 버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무슨 공장이나 아니면은 오피스 지대는 빼고 하우징 마켓, 그러니까 주택시장을 중점적으로 한 거예요. 주택시장. 네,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지표라고 생각을 하는데, 주로 지금 1위를 보시면 대망의 1위는 뮌헨입니다. 뮌헨. 여기 빨간색으로 돼 있는 게 버블 리스크, 터질 것이다 라고 보는 거고, 1.5 이상, 2.1로 1위, 대망 1위를 차지했고, 홍콩은 여러분 1.84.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어디를 봐도 서울이 없어요, 서울이. <laughs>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지표의 주요한 산출 근거가 되는 게 뭐냐면 PIR이라고 있습니다. PIR. PIR이 뭐냐면 Price to Income Ratio인데 이게 소득 대비 집값이에요. 그 도시의 평균 노동자의 월급이 집을 하나 사는데 드는 지수, 필요한 집값 지수. 그래서 이것이 과연 어떤 도시의 집값이 비싼가 안 비싼가는 결국 가처분 소득, 소득이 많아야 되니까 소득 대비 얼마나 비싼가를 산정하는데 아주 중요한 근거가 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UBS index도 도시 중심부에 60 square meter, 그러니까 평으로 계산하면 18평 아파트를 사는데 드는 부담. 그러니까 결국 18평 아파트를 서울에서 사는데 필요한 돈이 과한가 안 과한가를 지금 이걸로 유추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서울의 PIR 지수를 갖고 있으면, 알고 있으면 요거를 좀 유추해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자, 보시면
numbeo.com이라는 데서 실시간으로 PIR 지수, 네, PIR 지수가 나와 있는 사이트를 찾았습니다. 근데 이 사이트가 되게 잘 돼 있는 게 이렇게 도시를 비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가, 생활비도 들어있고, 그 다음에 부동산 가격, 뭐 범죄 지수 뭐 이런 거 나와 있고, 그 나라에 가서 살 경우에 어떤 걸 준비를 해야 되고 지수가 어느 정도인지 찾아보기엔 되게 좋은 사이트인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서울과 싱가포르를 비교를 해보니까 이 PIR 지수가 높을수록 사실 그 집을 사기가 더 힘든 건데, 일반적인 직장인이 월급을 가지고 살 수 있는 지수를 말하는 거죠. 싱가포르 22 조금 더 낮네요. 그리고 mortgage, 그러니까 대출 비율, 소득 대비 대출 비율이 서울은 171, 싱가포르는 140. 네, 집을 산다고 했을 때 이 정도 자기 월급의 거의 1.7배 되는 돈을 대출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렌트비도 나와 있어요. 침실이 하나 있는 아파트에 한 달에 빌릴 경우에는 88만 원가량, 싱가포르는 239만 원. <laughs> 네. 그리고 여기 매매 가격도 나와 있어요. 이게 뭐냐면 square meter당, square meter는 여러분 이제 그 평이 이렇게 바뀐 거 아시죠? 네. 그래서 약 3평 정도 되는 크기를 산다고 했을 때 가격이 1,800만 원 가량 되고 싱가포르는 2,200만 원 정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서울보다 싱가포르 23% 더 비싸고, 그리고 평균 한 달 월급이 세금 세후가 270만 원, 싱가포르는 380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지수를 가지고 요렇게 PIR 지수를 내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보세요, 여러분. 이 PIR 지수가 지금 서울이 24.47, 싱가포르 22.05, 도쿄, 일본의 도쿄는 14.45, 뉴욕이 훨씬 낮아요. 그래서 그만큼 소득이 높다는 얘기죠. 그리고 베이징 같은 경우는 북경 44%. 네.
그러니까 서울은 북경이 딱 절반가량 되는 것 같습니다. 절반 비슷하게 되고 우리나라가 PIR 지수의 가중치를 넣는다면 이 지수를 보면은 우리나라가 버블 지수가 이 나라들 사이에 어디쯤 있을까를 알 수 있겠죠. 서울의 집값이 버블이냐 아니냐 이 중대한 기로에 서서 <laughs> 아까 살펴본 자료를 살펴보면은 싱가포르보다는 PIR 지수가 훨씬 좀 높고 홍콩보다는 낮으니까 홍콩이 지금 버블 리스크가 1.5 이상 지금 굉장히 위험한 수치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3위를 했거든요. 뮌헨, 토론토에 이어서. 그리고 싱가포르는 fair value 마이너스 0.5에서 0.5까지는 overvalue 직전까지니까 그나마 좀 괜찮은 편이다. 이 정도는 뭐 타당하다라고 볼 만한데 싱가포르보다는 높으니까 서울은 요 범주 안에 overvalue 안에 들어가겠죠. 아무래도 홍콩까지는 아니고. 그런데 최근 3년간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아, 이거보다는 체감은 <laughs> 여기인데 근데 앞으로도 훨씬 더 오를 것 같으니까 <laughs> 집을 사야 되나? 요렇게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또 다른 재밌는 도표가 있는데 숙련된 서비스직에 종사하는 사람이 시내 중심부에 있는 18평짜리 아파트를 사는데 걸리는 시간, 그 월급으로 걸리는 시간을 이렇게 도표를 정리했는데 홍콩은 21년 정도 되고 현재 가치로는 파리가 15년, 런던이 14년, 싱가포르이 12년이네요. 그리고 도쿄가 11년. 그러면 우리나라는 보통 한 20년 잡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이루어진 이 집값 상승, 소득 대비 집값 상승이 굉장히 심하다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시면 10년이 넘는 나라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 정도 되고 전 세계 주요 도시에 나머지는 다 10년 이내네요. 그러니까 마드리드, 뭐 두바이, 토론토, 밀라노, LA 같은 경우는 4년 안에 집을 하나 마련할 수 있답니다. 와, 여러분. 이래서 다 미국에 이민 가나 봅니다. 터지기 전에는 이게 버블인지 아닌지 모른다가 버블의 정의인데 서울의 집값이 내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보다는 제 주변에는 더 계속 오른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훨씬 많아요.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에는 일단 제가 찾아본 사빌스닷컴이라는 다른 그 영국계 투자은행에서 내놓은 2020년 세계 전망을 보면 일단 전 세계적으로 저금리 기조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뭐라 그랬냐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지금 저금리 기조가 강세고 저금리라는 게 현금을 갖고 계신 분들이 사실 뭐 제가 듣기로는 지금 쌓아놓은 지하 자금? <laughs> 부동산 쪽에 몰리는 지하 자금이 600조라는 얘기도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지하 자금이 부동산에 계속 몰리는 이유가 세계 경제가 뭐 알 수가 없, 경제 흐름이 어떻게 될 건지 알 수가 없고, 그리고 금리는 계속 낮아지니까 집에 있는 돈을 굴릴 투자처를 못 찾아서 부동산에 계속 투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도 부동산은 사실 그 부의 축적 자산으로 굉장히 잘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우리나라는 특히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 사람의 진면목을 알고 싶으면 그 사람이 어디에 집을 샀는지, <laughs> 자녀는 어느 학교에 보냈는지 알아보라고. <laughs> 네, 참 씁쓸한 면이긴 하지만 앞으로 부동산에 투자를 하려고 하는, 아무리 비싸도 강남의 집 한 채를 쟁여놓으려고 하는 심리 기조가 저금리 때문에 계속 유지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이거 순전히 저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금 거시경제적인 입장에서 거시경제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미국과 중국 간의 이 파워게임으로 인한 트레이드 워, 무역 전쟁이라든지, 지금은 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나 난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또 엄청나잖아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이런저런 대외 안 좋은 영향들이 안정자산에 부동산에 강남의 집에 <laughs> 투자하고자 하는 심리를 더 많이 부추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전 세계 부동산 버블 거품 지수에 대해서 여러분 알려드렸습니다. 사실 저도 이거 준비하느라 너무 머리가 아파가지고 <laughs> 잘 모르는데 요거 준비하는데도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몇 번 누워 있었어요. <laughs> 제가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고 이런 지수가 있다는 걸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자 준비를 한 영상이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Stay tuned, bye!